문제에서 절대값이 나왔죠. 절대값이 나오면 풀어줘야 되는데 범위가, 자, 절대값 이 엑스 플러스 일이에요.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영일 때를 보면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기준으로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클 때랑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를 살펴봐야 돼요. 자, 그러면 자, 이거를 풀어볼 건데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겠죠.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는 음수니까 절대값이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죠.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엑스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겠죠. 자, 우리는 지금 로그를 그리기 전에 이 그래프를 그려, 그려볼 거예요. 절대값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자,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기준으로, 자, 얘는 직선, 직선인데 올라가는 직선이네요. 올라가는 직선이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뭘 지날까요? 대입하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니까 마일 플러스 이가 돼서 일을 지나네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일을 지나요. 여기를 지나요. 그 다음에 점점 올라가는 한 직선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는 직선이 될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는 내려가는 직선이에요. 그럼 여기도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일이죠. 그럼 얘는 내려가는 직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x의 범위가 지금 봤더니 뭐예요? 마이너스 사부터 영까지예요. 우리가 직선이 여기서 마이너스 사부터 영까지라는 거예요. 여기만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 이 직선도 이렇게 여기만, 여기까지, 영까지만 의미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밑이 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진수가 커질수록 최대값을 가질 거예요. 그럼 이 초록색 부분에서 제일 큰 값이 어디예요? 큰 값이? 마이너스 사일 때죠. 여기 마이너스 사일 때예요. 그럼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 로그 이에 절대값 마사죠. 그럼 마사 대입하면 마 팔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죠. 자, 그럼 정리하면 로그 이에 여기는 칠이죠. 절대값 풀어주면 칠이고 하나 더하면 팔이에요. 그럼 몇이라는 거예요? 최대값은 가장 클 때는 삼이 된다는 거죠.